마태복음 오 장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 암송하시겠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일 절부터 십육 절 시작. 마태복음 오 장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의 말씀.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아온지라. 입을 열어 가르쳐 이르시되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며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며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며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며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마태복음 오 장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의 말씀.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잠언 삼십 장 십팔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삼십 장 십팔 절부터 삼십삼 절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내가 심히 기이히 여기고도 깨닫지 못하는 것 서넛이 있나니
곧 공중에 날아다니는 독수리의 자취와 반석 위로 기어다니는 뱀의 자취와 바다로 지나다니는 배의 자취와 남자가 여자와 함께한 자취며
음녀의 자취도 그러하니라. 그가 먹고 그의 입을 씻음같이 말하기를 내가 악을 행하지 아니하였다 하느니라.
세상을 진동시키며 세상이 견딜 수 없게 하는 것 서넛이 있나니
곧 종이 임금된 것과 미련한 자가 음식으로 배부른 것과
미움받는 여자가 시집간 것과 여종이 주모를 이은 것이니라.
땅에 작고도 가장 지혜로운 것이 것 넷이 있나니
곧 힘이 없는 종류로 되 먹을 것을 여름에 준비하는 개미와
약한 종류로 되 집을 비워 바위 사이에 짓는 사반과
임금이 없으되 다 떼를 지어 나아가는 메뚜기와
손에 잡힐만 하여도 왕궁에 있는 도마뱀이니라.
잘 걸으며 위풍 있게 다니는 것 서넛이 있나니
곧 짐승 중에 가장 강하여 아무 짐승 앞에서도 물러가지 아니하는 사자와
사냥개와 숫염소와 및 당할 수 없는 왕이니라.
만일 네가 미련하여 스스로 높은 체 하였거나 혹 악한 일을 도모하였거든 네 손으로 입을 막으라.
대저 젖을 저으면 엉긴 젖이 되고 코를, 비틀면 피가 나는 것 같이
코를 비틀면 같이 노를 격동하면 다툼이 남이니라. 아멘. 삼십 장 십팔 절부터 나오는 이 지혜 잠언, 숫자 잠언이라고도 하기도 하고 서넛이 있으니라고 하는 서, 표현으로 시작돼서 서넛 잠언, 사실은 이제 네 가지로 다 나와 있지만 서넛이란 말은 네 개가 전부가 아니고 또 세 개가 전부가 아니고 이제 지혜자가 발견한 어, 지혜의 한 이 종류를 서넛 정도로 거론하는 것이죠. 어, 먼저는 삼십 장 제일 앞부분에 보면 야게의 아들 아굴의 잠언이니 그가 이디엘 곧 아, 이디엘과 우갈에 이른 것이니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십 장을 아굴의 잠언이라고 보는데 구약 성경이 이제 아굴의, 아굴이라고 한 이름이 나오지 않고 또 이 사람의 지혜가 어디서부터 말미암은지를 알지를 못합니다. 대체로 학자들은 동방 사람의 지혜다라고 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지혜라고 하는 것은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신앙과 관련되었다기보다도 이 땅, 이 세상을 살아가는 삶의 기술, 삶의 방법, 지혜, 이런 이 정보 혹은 백과사전과 같은 그런 것들을 지혜라고 보기 때문에 잠언의 후대에 이렇게 더 편집되어서 들어와 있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또 신앙적인 요소도 있고 삶과 관련되어 있는 일반적인 요소도 있는 것이죠. 그래서 아굴의 잠언으로 시작된 이 말씀 십팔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는 저자가, 지혜자가 보고 관찰하여서 깨달은 것, 그러니까 삶의 경험과 삶에 대한 이 진지한 묵상을 통해서 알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 지혜자가 살펴본 것이 몇 가지가 있는데, 첫째로 어, 기이히 여기고도 깨닫지 못하는 것 서넛, 그리고 세상이 견딜 수 없게 하는 것 서넛, 땅에 작지만 지혜로운 것이 넷, 그리고 또 잘 걸으면서 위풍 있게 다니는 것이 서넛, 뭐 이런 것들을 얘기하면서 무슨 지혜를 말하려고 하는가를 알게 되는 것이죠. 먼저는 기이히 여기고도 깨닫지 못하는 것 서넛이라고 하면서 네 가지를 들고 있습니다. 독수리, 뱀, 그리고 바다 위로 지나다니는 배, 남자와 여자가 함께한 자취, 다 어, 흔적이 없는 자취를 말하죠. 지나가긴 지나갔는데 흔적이 없는 겁니다. 어, 독수리가 흔적을 남기지도 않고, 뱀도 그렇고 배도 그렇고 남자와 여자도, 특별히 음녀의 자취도 그렇다. 어, 정황은 있는데 검증되지 않는 그런 것들을 얘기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대부분 은밀하게 어떤 음성적으로 행해지는 일들을 두고 일컫는 것인가 하면, 세상을 진동시키며 세상이 견딜 수 없게 하는 것 서넛, 세상이 지탱할 수 없는 오늘날 시대의 정서로 보면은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일 수 있습니다. 종이 임금이 될 수 있죠. 미련한 자도 배부를 수가 있고, 그리고 미움받는 여자도 시집은 가야 되죠. 어, 여종이 주모를 어, 이은 것, 여종이 그 주막에 주모를 이은 것, 당연히 될 수 있는 이 시대 정서지만, 고대 사회에서 신분과 계급으로 어, 만들어진 사회에서 이것은 있을 수 없는 사회가 전복되는 일이다라는 겁니다. 당장 현대 사회에서도 인도나 이 그 아시아계 일부 신분제 국가 카스트 제도를 사용하고 있는 그런 인도 같은 나라에서는 나면서부터 정해진 신분은 한 번도 변하지 않는다는 데 대한 이 확고한 이 신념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이, 이 본문, 그런 사람들은 이 본문을 읽으면 당연하다라고 여길 수 있을 것입니다. 아무튼 이 세상이 이 견딜 수 없게 하는 것 서넛이 뭐냐, 사회 질서를 뒤집는 신분의 역전, 이런 것들을 말하고 있는가 하면, 또 땅에 작지만 지혜로운 것 넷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개미와 사반, 그리고 메뚜기, 도마뱀 이런 것들을 얘기하고, 잘 걸으며 위풍 있게 다니는 것, 어, 사자, 사냥개, 어, 그 다음에 숫염소, 왕, 이런 것들을 말하면서 뭘 우리에게 지혜로 전달하려고 하는가, 그게 이제 삼십이 절과 삼십삼 절에 기록되어 있죠. 만일 네가 미련하여 스스로 높은 채 하였거나 혹 악한 일을 도모하였거든 네 손으로 입을 막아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악한 일을 도모할 때 어떻게 합니까?
흔적은 없는데 자취가 있는 거 숨겨야 되죠. 악한 일을 도모할 때는 아무에게도 알리면 안 되는 일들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런 것들을 말하고 있는가 하면 스스로 높은 채 하는 것들, 이제 미련한 사람이 왕이 된다거나 또는 미련한 사람이 음식으로 배부른다거나 종이 임금이 되는 것, 여종이 주모를 이은 것, 미움받는 여자가 시집간 것, 교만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겠죠. 또는 젖을 저으면 엉긴 젖이 되고 코를 비틀면 피가 나는 것 같이 노를 격동하면 다툼이 남이라. 요게 이제 우리에게 전하려고 하는 지혜가 아닌가 싶습니다. 모든 것들은 요즘 우리말로 치면 꼬리가 길면 밟힌다, 이런 말이죠. 방귀가 잦으면 똥을 싼다, 이런 표현들이 이제 지혜죠. 방귀를 계속 생각 없이 계속 끼다 보면 방귀 끼다 똥 싸는 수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계속 그냥 안심하면 안 된다, 이런 말이겠지만 뭐 신앙적인 거하고 전혀 크게 관계없는데 이런 지혜들이 있어요. 이런 지혜들이. 고대 사회에서 사람들의 지혜는 삶의 경험과 오랜 관찰로 묻어나는 지혜. 오늘날 이 과학 시대 때에 맞지 않는 지혜도 있습니다. 그러나 고대 사람들의 삶의 지혜는 그들의 경험, 주로 생존을 위해 살았던 사람들의 삶의 경험들이기 때문에 그 지혜들은 아주 위기의 상황에서 보편적으로 적용될 수 있는 것들인데, 오늘 이야기하는 이 이야기들의 지혜는 대체로 숨기려고 해도 결국은 드러나게 되고 깨닫지 못하겠지만 결국은 드러나는 것이 사람의 숨김이고, 그리고 어, 종이 임금이 되고 미련한 자가 배부르고 있을 수 없는 일이지만 그게 오래 가지 못한다. 우리 옛말에도 비슷한 말이 있죠. 부자가 망하면 삼 대는 간다고 하지만 지금은 삼 대 못 가죠. 그럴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더 많이 가는 부자들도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신분에 맞지 않는 삶의 결과들에 대한 이야기를 말해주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러면서도 그런 와중에도 작지만 생존 능력 있는 개미나 사반이나 메뚜기나 도마뱀과 같은 것들을 말하면서 이 사람의 삶의 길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알지 못한데 스스로 높은 채 하였거니와 만일이라는 말로 이렇게 조건부를 걸지 않습니까? 미련하지 않게, 스스로 높은 채 하지 않게, 악한 일을 도모하지 않게 네 손으로 입을 막으라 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어, 그렇게 말하고 있는 이 지혜의 내용들을 이렇게 어, 살펴보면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들은요, 우리 안에도 깨달을 수 없고 이해할 수 없는 것들이 서너 가지들은 있을 겁니다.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것들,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것들, 분노할 만한 것들, 뉴스에서 보고 일상에서 보고 듣고 그럴 때마다 지혜로 여기시고, 이 깨달을 수 없는 중에 주님은 뭐 하시는가 생각해 보면요, 인간이 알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은 하시고 인간이 이해할 수 없는 일을 하나님은 하신다라는 것을 오늘 기도 제목으로 삼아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그런데 현대사회는 모든 것을 알려고 하고 모든 것을 밝히려고 합니다. 법정에서나 의학계나 과학계나 사회적으로 책을 내는 사람들, 글을 쓰는 사람들은 마치 자기 글에 답이 있는 것처럼, 마치 자기 말에 어, 길이 있는 것처럼 이렇게 제시하지만, 이 잠언이 말하는 지혜는 이렇게 보면 모호한 것도 있고 어, 또 헷갈리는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 결과에는 보면 한 가지는 얘기하는 것 같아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지혜에 대해서만은 명확하게 얘기를 하고, 인간이 발견한 이 발견과 관찰에 의한 지혜는 조금 모호하게 그럴 수도 있고 그런 것도 있다. 그러면서 더 큰 예외 규정으로는 욥기 같은 것들을 들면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도 시험과 고난은 있다라는 것으로 이 지혜 문학들이 계속 전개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지혜가 무엇인가를 두고 보면요, 세상 일어나는 일 우리 다 모른다. 세상 하고 있는 일 자신 있게 할 만한 일 아무것도 없다. 그러니 매사에 조심하고 주의하고, 그리고 뭔가를 숨길 수 있는, 숨기려고 하는 사람들은 숨길 수 있다고 믿지 않습니까? 법적으로 문제가 없다라고 말하지만 법적으로 문제가 없으면 문제가 없는 겁니까? 사람이 만든 법일 뿐인데. 그러니 세상 사람들은 어, 법적으로 문제가 없다, 숨길 수 있다라고 하지만 뱀이 지나간 흔적처럼, 또 젊은 남자와 여자가 어, 자리한 자리처럼 배가 지나간 흔적처럼 없어지는 것 같고 없는 것 같아도 뭐가 남습니까? 배가 있고 독수리가 있고 남자와 여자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 이 존재하는 모든 것들은 숨길 게 없다, 숨길 수가 없다라는 것을 알려주면서 더 겸손하게 주의하면서 세상사 앞에 겸허한 삶에 대한 것이 지혜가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이제 이번 주면 잠언을 다 마치고 야고보서 말씀으로 돌아가, 들어가게 되는데, 이 잠언의 가장 큰 지혜가 무엇인가 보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다라는 말을 다른 각도로 보면요, 주님 앞에 겸손한 것이고 또 사물 앞에 겸손한 것이죠. 이 본문 보면 개미를 보면서, 사반을 보면서, 메뚜기를 보면서, 도마뱀을 보면서, 심지어는 미련한 사람이 왕이 되는 것을 보면서 지혜를 깨닫는 것. 이런 지혜는요, 세상 도처에 우리에게 배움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학교에서 공부하는 것만 지혜가 아니고 책 보는 것만 지혜가 아니라 이 살아가는 삶 자체를 배움의 터전으로 여긴다면 세상에 배울 게 참 많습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살면서 어떤 표현을 주로 쓰냐면 저는 몰라요, 저는 모르겠어요 라는 표현을 쓰잖아요. 어, 그런 표현이 있는가 하면 신기해요, 그런 것도 있어요 라는 표현을 쓸 때가 있습니다. 주로 어린아이들, 세상 돌아가는 게 신비로운 아이들은 몰라요 라는 표현보다 어, 이 신기해요, 처음 봤어요, 그런 것도 있어요 라고 말을 하는데, 나이가 들수록 어떤 말을 쓰냐면 몰라요. 이 말에는 상당한 앎에 대한 이 욕구가 거부되어지는 느낌을 받는 거죠. 이제 이젠 더 알고 싶지 않은 겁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를 지내면서, 이 한 주를 지내면서요, 세상 신비로운 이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라? 이런 것도 있네. 그런 거죠. 옥상에 상추 보고 양배추는 이제 다 뽑았고, 어, 그 토마토도 보고 오이도 보고 하는데 저는 모르는데 설명을 들어보면 세상 신비롭습니다. 제주도에 있으면서 옥상을 이렇게 봤는데, 카메라로 봤는데 아구가 그 토마토 있는 데를 계속 보면서 짖어요. 그래서 왜 짖었는지 몰랐습니다. 내가 보니 옥상에서 일어나고 있는 우리가 알지 못하는 것이 서넛이 있는데 토마토가 꽤 커졌는데 구멍이 뽕뽕 난 것이라. 그래서 자세히 다가가서 보니까 새들이 와서 파먹었나 봅니다. 그래서 구멍이 뽕뽕 났는데 아고는 그것을 알고 있어서 그쪽을 보고 계속 짖고 있더라고요. 이렇게 훌륭한 개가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일어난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 그런 뭐 그냥 우스개처럼 말했지만 하루하루 살면서요, 내가 모르는 일은 모르는 게 아니라 신비로움이 되고 배움이 되고 또 앎에 대한 희열이 있는 오늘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나이가 들면 아는 게 귀찮고 또 뭐랄까 스스로가 모름에 대한 자괴감이 들 수 있지만 앎은 우리를 젊게 만들고요. 알아갈수록 우리는 더 하나님을 배우게 되는 겸손의 지혜가 있다 생각을 합니다. 오늘 신비로운 날 되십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혜자가 하는 말도 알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는 것이 서너 씩이나 되고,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것도 서너 씩이나 되고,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것들이 도처에 널려 있는데 삶을 대하는 우리의 태도를 잠시 생각해 봅니다. 더 겸손하고 더 낮아져서 보는 것마다 신비롭고 우리에게 배움과 앎의 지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나이가 드니 내 지식 속에 갇히기가 쉽고 경험을 하다 보니 내 경험을 전부로 여기기 쉽습니다. 오늘 하루를 지내면서 지혜자의 말을 따라서 보아도 깨닫지 못하지만 그 신비로움에 젖어들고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으신 경이로움을 발견하는 오늘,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 돌아가는 일들 우리가 다 알지는 못하지만 주님께서 여호와를 경외하라고 신비에 붙여놓으신 이 진리를 어, 보면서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시고 더 겸손하고 낮아져서 보는 것마다 새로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일주일이 시작되었습니다. 일상으로 돌아갑니다. 이제 유월의 마지막을 보내면서 한 해를, 한 해의 반을 꺾어갈 때에 한 해를 반성하고 또 남은 한 해를 준비하는 복된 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한 주간을 주께 맡겨드리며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월요일 요일을 따라서 특별히 나라를 위해서, 대통령을 위해서, 정부를 위해서, 내각을 위해서, 국회를 위해서, 그리고 사회 경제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 우리가 알지 못하는 게 많습니다. 특별히 또 기도할 때 언론들이 이 정권이 바뀔 때마다 이 어떤 작업들이 있는 것, 이런 것들도 우리가 알지 못하는 것들이죠. 드러나는 것과 감추어진 것들이 많은데 정말 정직하고 겸손하고 진실한 나라, 그리고 일한 만큼 그 대가가 돌아가는 그런 나라, 일하지 않고 놀고 먹는 나라 되면 아니 되니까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고, 어제도 목사님 설교 중에 잠깐 얘기했는데 입만 떼면 주식 얘기를 하는데 저희 교회는 주식이 있잖아요.
그러니 성도가 이미 있으니 우리는 그런 거 하지 말자고, 또 그게 건강하게 사용될 수 있도록 그런 것도 우리 가치관이 좀 바뀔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하시고 각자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십시다.